좀 실질적인 통찰을 얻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 설문조사라는 게요, 기본적으로 표준화된 질문, 이게 핵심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이나 뭐 선호도, 행동 이런 걸 알아보려고 모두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거죠.
아, 똑같은 질문이요.
네, 그래야 결과를 이렇게 통계적으로 비교할 수 있으니까요. 예를 들어 뭐 조경 계획하는데 공원 만족도 이런 약간 추상적인 개념이 있잖아요. 이런 걸 측정 가능한 데이터로 바꿀 때 아주 유용하죠.
그렇군요. 표준화.
근데 바로 이 표준화, 이게 또 설문조사의 어떤 딜레마이기도 해요.
딜레마요? 어떤 점에서요?
그러니까 넓은 데이터를 얻는 대신 깊이를 좀 놓칠 수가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만족도 척도에서 보통이라고 답했어도 사람마다 그 의미가 사실 다 다를 수 있잖아요.
아, 그쵸. 누구는 진짜 보통이고 누구는 불만인데 그냥 보통이라고 할 수도 있고.
맞습니다. 숫자로만 보면 그 속뜻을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. 이게 면접조사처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긴 어렵지만 대신 통계 분석은 가능하게 하는 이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는 게 중요해요.
아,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네요. 그러니까 넓게 보느냐, 아니면 그 속을 깊게 파고드느냐, 이 사이의 균형이군요. 자, 그럼 실제로 설문조사를 진행하는 방식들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. 보고서에서도 몇 가지를 다루고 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대표적인 방식들을 좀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. 우선 우편조사부터 보면요. 이건 아무래도 익명성이 좀 보장되잖아요.
네, 그렇죠. 누가 보낸 건지 모르니까.
그래서 민감한 질문 같은 거 할 때 좀 더 솔직한 답변을 기대해 볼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
뭔가요?
응답률이 너무 낮아요.
아,
네, 그래서 누가 답하고 누가 답을 안 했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확 달라질 수 있는 거죠. 이른바 무응답 편향, 이게 좀 심각해질 수 있어요.
얼굴 안 보고 답하니까 솔직할 수는 있는데 정작 답장 자체를 잘 안 하게 될 수도 있다. 그런 거군요.
그렇죠.
그럼 혹시 한 공간에 사람들 모아놓고 하는 건 어떤가요? 응답률은 확실히 높을 것 같은데요?
근데 그게 바로 이제 집단조사 방식인데요. 말씀하신 것처럼 응답률은 뭐 거의 확실하죠. 조사 환경 통제도 쉽고요.
네.
근데 또 단점이 있어요. 주변 사람들 때문에 솔직하게 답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눈치 보게 되는 거요?
그렇죠. 뭐 밴드웨건 효과처럼 다수 의견 따라가거나 좀 있어 보이려고 다르게 답하거나 그럴 수 있죠. 사적인 응답 행위가 약간 공적인 사건처럼 돼버리는 거예요.
그렇군요. 혼자 하면 솔직해도 귀찮아서 안 하고 같이 하면 참여는 잘하는데 남들 눈치 보고 어렵네요. 온라인은 어떤가요? 요즘은 사실 이게 제일 흔한 것 같은데요?
근데 온라인 조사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정말 빠르고 비용도 적게 들죠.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것도 활용하기 좋고요.
그렇죠. 편리하죠.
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이게 표본의 대표성 문제입니다.
대표성 문제라면 특정 사람들만 참여하게 된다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 대부분 이게 확률 초집이 아니라서 참여하고 싶은 사람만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뭐 자기 선택 편향이라고 하죠. 그러다 보니 특정 성향의 응답만 모일 수도 있고 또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배제될 수도 있고요.
아, 듣고 보니 그렇네요. 편리함 뒤에 그런 함정이 있었군요. 그럼 마지막으로 전화조사는 어때요? 이것도 꽤 익숙한 방식인데요.
전화조사도 비교적 빠르고 비용도 뭐 적당한 편이에요.
네.
하지만 단점은 얼굴을 안 보고 목소리로만 하다 보니까 질문이 좀 길거나 복잡해지면 응답자가 힘들어해요.
아, 듣고 기억해야 하니깐요.
그렇죠. 선택지가 여러 개만 돼도 그걸 다 기억하고 답하기가 쉽지 않죠. 인지적 부담이 좀 큽니다.
와, 들어보니까 정말 어느 하나 완벽한 건 없네요. 각 방식마다 장단점이 너무 뚜렷해서요.
결국 어떤 상황이냐에 맞춰서 신중하게 골라야지 무조건 이게 최고다 하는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.
맞습니다. 그게 핵심이에요.
그럼 어떤 방식을 쓰든 결국엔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 이 질문 자체를 잘 만드는 것도 엄청 중요하겠네요.
네, 아주 중요하죠. 어떤 도구를 쓰든 간에 이 질문이라는 칼날이 무뎌버리면 원하는 정보를 제대로 얻을 수가 없죠. 특히 그 응답 형식을 고르는 것부터가 시작인데요.
응답 형식이요? 예를 들면 어떤?
뭐 자유롭게 쓰는 서술형으로 할 건지 아니면 객관식 보기 중에 고르게 할 건지 아니면 뭐 1에서 5점까지 만족도 같은 척도형으로 할지 이건 내가 측정하려는 개념이 뭐냐에 따라 잘 맞춰야 해요.
그렇군요. 질문 내용뿐만 아니라 형식도 중요하다. 그럼 질문 문장 자체를 만들 때도 뭔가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? 보고서에서도 몇 가지 얘기하는 것 같던데요.
네, 좋은 질문을 만들기 위한 몇 가지 기본 원칙들이 있죠. 우선 당연히 중립적인 단어를 써야 하고요. 너무 어렵지 않게 쉬운 단어로 간결하게 표현해야 합니다. 전문 용어보다는 그냥 일상적인 말, 구어체가 좋고요.
쉽고 간결하게.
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한 번에 하나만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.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으신가요? 이렇게 물으면 안 된다는 거죠.
아, 하나씩 명확하게.
네, 그래야 응답자도 덜 헷갈리고 나중에 분석하기도 좋죠. 명확하고 직접적인 표현으로 오해의 소지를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.
결국 응답자가 질문 의도를 딱 알아듣고 부담 없이 솔직하게 답할 수 있도록 되게 세심하게 만들어야 하는 거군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이거예요. 모든 상황에 완벽한 최고의 설문 방법이란 건 없다.
아, 최고의 방법은 없다.
네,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. 대신에 내가 하려는 연구 목적 그리고 주어진 환경, 이걸 고려해서 어떤 오류가 내 연구 결과의 타당성을 가장 심각하게 위협할까, 이걸 먼저 파악해야 해요. 그리고 그 특정 오류를 가장 잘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전략적으로 고르는 거죠.
그러니까 장점을 보고 고른다기보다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피하는 방향으로 생각해야 한다.
그렇죠. 일종의 위험관리, 리스크 매니지먼트인 셈입니다.
이야, 관점을 확 바꿔주네요. 단순히 뭐가 좋다가 아니라 뭘 피해야 하는가. 자, 그럼 오늘 나눈 이 얘기들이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앞으로 어떤 설문조사 결과를 딱 보셨을 때